비 오는 날 걱정 끝내는 비옷. 여름철 완벽 방수를 위한 필수 아이템 소개. 머지샵의 남성용 오토바이 우비 상하의 세트는 정말 실용적인 아이템이에요. L 사이즈로 나온 이 제품은 블랙 컬러로 어떤 스타일에도 잘 어울리죠. 우비 세트 자체가 방수 기능이 뛰어나서 비 오는 날에도 걱정 없이 착용할 수 있어요. 중국에서 제조된 이 제품은 견고한 소재로 만들어져 장시간 사용에도 내구성이 좋답니다. 특히 반사 스트립이 있어 야간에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점이 아주 매력적이에요. 디자인 또한 심플하면서 고급스러워서 일상복 위에 간편하게 걸치기 좋아요. 다만 사이즈는 평소보다 약간 여유있게 선택하는 것이 좋겠어요. 전반적으로 가성비가 뛰어난 이 우비 세트는 비 오는 날 필수템으로 추천합니다. 청일모직의 남자 배달 우비는 정말 실용적인 아이템이에요. 방수 기능이 뛰어나서 비 오는 날에도 걱정 없이 활동할 수 있답니다. 특히 두꺼운 재질 덕분에 내구성이 좋고 추운 날씨에도 따뜻하게 지낼 수 있어요. 반사띠가 있어서 어두운 환경에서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점이 매력적이에요. 하지만 체격이 있는 분들은 사이즈 선택 시 참고하셔야 할 것 같아요. 전반적으로 디자인도 깔끔하고 색상도 화면과 비슷해 마음에 쏙 드네요. 이 여름 우비 꼭 추천합니다. 형광우의 아웃도어 남성 고급 야광 반사 시트 교통 안전 비옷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레인코트는 방수 기능이 뛰어나서 폭우 속에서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. 후드 디자인이 투명해서 시야도 확보할 수 있답니다. 다만 코트의 길이가 무릎까지 내려와서 바람에 의한 젖음이 조금 아쉬웠어요. 하지만 디자인은 정말 마음에 들어요. 색상도 화면과 똑같고 사이즈는 정사이즈로 착용하기 편했어요. 이 제품으로 안전하면서도 스타일리시한 아웃도어 라이프를 즐겨보세요.